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XRP고요. 오늘 날짜 4월 3일 목요일 현재 시간 18시 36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3,043원 전일 대비 1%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3,086원, 저가는 2,989원, 거래량 소폭 상승하고 있고요. 거래대금 또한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 이제 관세 이슈가 나타나면서 지금 이제 리플 페이먼트 다이렉트에 RLUSD가 지금 이제 통합되면서 호재로 밝혀지면서 가격이 3,300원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관세 이슈 나오면서 2,900원대까지 떨어졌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잠깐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다가오는 새벽에는 SEC 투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항소 관련해서 이제 투표를 진행하고 이제 공식 발표가 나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또 폴 애킨스 관련 이제 상원의원들 지금 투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게 다 새벽에 나올 예정이니까요. 그리고 새벽에 또 한번 급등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XRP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거래대금 기준으로 업비트 기준 1위 달리고 있고요. 비트코인도 크게 한번 하락했다가 다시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빅타임 게임 코인인데요. 요거 좀 이슈가 있어서 공유방 통해서 제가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요. 단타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요거 정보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공포지수는 24포인트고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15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에 가깝다 라고 나오고 있고, 비트코인 dominance도 61.8%로 압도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비트코인 83,000달러, 83,730달러, 이더리움 1,820달러, 지금 솔라나 118달러, XRP 2.04달러 지금 달리고 있고요. XRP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지금 볼리저 밴드 하단보단 조금 높게 이제 달리고 있고요. 2.05달러 달리면서 중단인 2.29달러 돌파하기 위해 열심히 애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RSI 상대 강도 지수는 38.61로 지금 잘 가고 있다. 지금 가매도 구간을 벗어나서 잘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4월 4일이 우리 나라 시간으로 4월 4일이 좀 많은 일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SEC 공식 발표가 나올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 폴 애킨스 이제 발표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오전 11시에 또 이제 우리나라 최대 이슈가 또 발생이 될 텐데요.
지금 내일이 좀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가격 상승은 뭐 당연히 올라갈 것이다. 여기서 공식 발표가 안 나오거나 투표에서 무너지거나 뭐 둘 중에 하나가 발생이 된다면 또 하락은 하겠지만 이럴 일들은 가능성이 거의 0%에 가까운 일들이니까요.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실시간 지도 매수세 보시면요. 지금 미국에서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그 다음 한국, 그 다음에 유럽, 그 다음에 고래가 또 24만 9,270개를 또 매집하면서 또 가격을 끌어올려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매수세는 굉장히 강해지고 있습니다. 뭐 일본도 계속 계속 매수가 일어나고 있고요. 지금 멕시코, 캐나다, 뭐 자메이카, 뭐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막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매수세가 일어난다는 거는 가격 급등의 전조증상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고 타이밍 잡고 진입해 보신다면 좀 더 좋은 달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김반장 자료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파트 1 기본편부터 파트 5 주요 경제지표까지 150장이 조금 넘는 정말 디테일하고 꼼꼼한 자료입니다. 요거 5번만 읽어보시면 혼자서 셀프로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그리고 차트 분석과 보조지표 활용까지 다 가능하시니까요. 꼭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공유방 통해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지금 뭐 제 방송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 것도 영상 보실 텐데요. 용어도 모르시고 뭐 보조지표 이름도 모르시면서 지금 정보를 받으시기에는 굉장히 허들이 크다 라고 생각되니까요. 꼭 받아보시고 한 번쯤 읽어보신 다음에 제 방송이든 다른 방송이든 다 보신다면 정보 캐치하시는 게 일반 분들보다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으니까요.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차트 분석, 그리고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지지와 저항, 추세, 추세선, 추세대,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이 있고요. divergence에 의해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 이론, 피보나치 되돌림, 김치 프리미엄 가격 프리미엄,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관계, 자금순환 랠리, 블록체인 개념, DeFi, NFT, DID, 암호화폐 종류까지 꼭 필요한 자료들만 압축해서 넣어두었으니까요. 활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지금 무료일 때 받아보시는 거 좋습니다. 지금 이런 자료 찾기도 어려우시니까요. 무료일 때 꼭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은행 21%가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다. 리플 CEO가 주목하는 이유는 지루함 끝, 폭등 시작, XRP 4월 최대 70% 급등 가능성, RLUSD 주조가 수요 급증으로 1억 달러에 도달. 기사 세 가지 갖고 왔고요. 상세하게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설문지 하나 뜰 텐데요. 지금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갖고 계시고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고 계신지에 대한 질문지니까요. 꼭 작성 부탁드리고요. 요거 보고 김반장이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공유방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제 정보와 자료 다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다 해외에서 제가 직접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만큼 공유방 정보가 제일 빠르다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실시간 정보 원하시거나 실시간 대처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유방 꼭 참석하셔서 엄청 빠른 뉴스 정보, 남들이 모르는 정보 활용하시면서 수익 많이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코인 정보와 급등 코인의 정보, 단타 추천까지 제가 직접 공유방 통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김반장과 함께 하신다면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미국인의 21%가 암호화폐 보유, 리플 CEO가 주목한 이유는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즉 최근 전미 암호화폐 협회의 조사 결과를 인용하여 미국 내 암호화폐 확산 현황에 주목했다. 해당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인의 약 21%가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 76%는 암호화폐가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라고 답했다. 지금 갈링하우스 발언을 통해 NCA와 같은 기관이 일상 속 실질적 암호화폐 사용 사례를 조명하고 있다. 특히 39%의 보유자가 암호화폐를 쇼핑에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투자 목적이 52%로 가장 많았다. 부동산 구매 등 고가 거래에 활용한 비율도 15%에 달했다. 연령, 성별별 보유 현황도 상세히 분석했으며 암호화폐 보유자는 70%가 남성이며 주요 직종은 기술, 건설, 금융 분야에 집중됐으며 연령대별 밀레니얼 세대가 과반을 차지했고 55세 이상은 단 15%에 불과했다. 지역별로 미국 남부 보수 지역이 보유율 39%로 가장 높았고 중서부는 17%로 가장 낮았다. 정치적, 경제적 환경이 암호화폐 수용도에 따라 영향을 미친다는 해석으로 이어진다. 미국 정부가 최근 암호화폐 비축 제도를 추진하면서 산업 전반의 우호적인 정책 전환을 예고한 점을 강조하며 이에 따라 암호화폐 소유자는 73%는 미국이 글로벌 주도국이 되길 희망한다라고 응답했고 갈링하우스는 폭스뉴스 인터뷰에서도 미국이 이제야 암호화폐 시장에서 잠금 해제됐다 라며 규제 완화에 따른 성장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한 바 있다.
지금 뭐 우리나라랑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40세부터 50세까지가 보유 비율이 제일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와 좀 차이가 난다라는 점. 저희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대가 40세부터가 더 투자에 관심을 갖는 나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코인에 대해서는 조금 아직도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걸 트럼프가 좀 많이 깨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지루함 끝, 폭등 시작, XRP 4월 최대 70% 급등 가능성. 암호화폐 분석가 에그라그는 최근 공개한 차트를 통해 리플이 4월 가격 전망을 제시했다. 현재 시장 상황을 지루함 구간이라 표현하며 리플 단기 가격 변동에 주목해야 한다고 강조했으며, 리플 월간 차트를 기반으로 이번 달 가격이 양방향으로 큰 폭의 변동을 보일 수 있다고 분석하며 하락 구간에서는 1.9달러에서 1.79달러까지 단기 하락하는 위크 형태가 나타날 가능성을 언급하며 해당 가격대는 잠깐 테스트 후 빠르게 반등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상승 구간 경우는 최대 2.8달러에서 3달러까지 가격이 치솟을 수 있다 예측하며 위크 형식의 움직임으로 짧은 시간 동안 고점 테스트가 이뤄질 수 있다는 분석이다. 리플이 하단 구간에서 70% 급등이 가능하다고 밝혔고 2달러, 2.05달러, 2.17달러, 2.44달러 등의 가격 지점이 표기되어 있으며 이 구간을 중심으로 리플이 횡보하다가 마지막으로 2달러 수준을 재차 확인 후 본격적인 상승세를 진입할 가능성을 시사했다. 지금 이제 SEC의 이제 공식 발표가 나오게 되면 저는 3달러 구간은 무조건 돌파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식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 지금 이제 파트너십 맺은 곳에서 지금 발표를 미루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지금 은행권과 금융권, 지금 뭐 스위프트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지금 많은 곳에서 지금 파트너십을 맺고 이제 공식 발표 나오기 전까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조금 기다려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리플 가격이 급등한 것으로 기대하지만 현재는 기대와 달리 횡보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이를 정신적 피로감에 따른 시장의 무관심 단계로 칭하며 장기적인 신념을 가진 투자자에게 현재가 매수 적기일 수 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지금 매수 타이밍 너무 좋다고. 지금은 멘탈이 강한 사람만이 살아남는 구간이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능하다면 사서 보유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똑같은 말을 해드리고 있죠. 지금 사야, 바닥 구간에서 사야 이제 상승하다가 잠시 또 하락할 때 이때 공포를 절대 느끼지 않기 때문에 저는 지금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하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RLUSD 주조가 수요 급증으로 1억 달러에 도달. 지불 통합 이후 수요가 급증하면서 RLUSD 발행량이 1억 달러에 돌파했으며 24년 12월 17일 출시 이후 시가총액 2억 5천만 달러, 거래량 100억 달러를 달성했다. 오늘 새벽에 잠깐 이슈가 있었던 거는 리플 페이먼트 다이렉트에 지금 이제 RLUSD가 통합이 되면서 지금 이제 굉장히 좀 좋은 반응으로 가격이 3,300원 이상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이 몇 시간 후에 관세 이슈가 터지면서 가격이 2,989원까지 떨어졌었는데요. 요게 중요합니다. 국경 간 결제를 할 때 RLUSD를 통합하면서 이제 RLUSD 가지고도 국경 간 지불 결제를 할 수 있게끔 만든 통합이니까요. 요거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몇 시간 전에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XRP 가격을 좀 더 끌고 줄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크라켄도 이제 RLUSD가 상장이 되면서 이제 노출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조금 더 인지도 많은 뭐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에도 이제 RLUSD가 상장을 한다면 이제 더 큰 상승률 보여줄 수 있고, 지금 뭐 베스트 5가 되겠다 연말 전에는 지금 이렇게 공공연하게 CEO와 지금 이제 스테이블 코인 책임자인 맥도널드가 밝힌 만큼 엄청난 이슈를 많이 가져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니까요. 요것도 기억 속에 넣어두시고 꼭 지금 투자해 보신다면, 지금 바닥권 지금 투자해 보신다면 좀 더 좋은 수익, 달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설문지 하나 뜰 거예요. 지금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갖고 계시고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고 계신지에 대한 질문이니까요. 요거 꼭 작성 부탁드리고요. 요거 보고 김반장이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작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제 정보와 자료 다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다 해외에서 제가 직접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만큼 공유방 정보가 제일 빠르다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실시간 대처와 실시간 정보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공유방 참여하셔서 누구보다 빠른 정보, 아무나 모르는 정보 활용하시면서 수익 많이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